사월 거대한 로봇 시장의 움직임이 감지되는 가운데 빅테크 격전지가 된 휴머노이드 로봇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두산 로보틱스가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한 연구 및 개발에 착수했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사 대 그룹 이외 두산, 한화그룹까지 휴머노이드 로봇의 참전을 예고했습니다. 이렇듯 국내적으로는 모든 대기업이, 미국에서는 빅테크 기업인 테슬라와 엔비디아가 휴머노이드 로봇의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공격적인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투자 내용 잠시 살펴보면 테슬라 이천이십이 년에 처음 선보인 옵티머스 올해 상용화 계획입니다. 천 대 이상의 테슬라 공장에 투입할 예정이고 옵티머스의 달걀 잡은 모습에 전 세계가 놀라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 엔비디아는 로봇 개발 플랫폼 코스모스를 개발을 하고 로봇용 초소형 컴퓨터 잭슨토르를 올해 출시 예정입니다. 또한 중국의 유명한 군무의 로봇을 제작한 유니트리가 이천만 원대의 가사용 로봇 상용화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렇듯 전 세계가 돈이 되는 로봇 산업에 집중적으로 투자하면서 미래 먹거리 주도권을 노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엄청난 돈들이 움직이고 있는 로봇 산업, 우리는 일희일비 하시면 로봇주에는 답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열 배, 스무 배, 백 배짜리를 노리신다라고 하면 로봇주를 대하는 방식이 싹 달라져야 되고, 그것을 주선생이 여러분들께 제대로 전달해 줄 테니까 여러분들 주선생 소통방 제대로 활용하시란 이야기 드립니다. 또한 오늘은 내일 급등할 수 있는 로봇 베스트 쓰리 잠시 후에 공개할 테니까 여러분들 집중하셔가지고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영상만으로 부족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실시간 소통 원하신다라고 하면 주선생 소통방 통해서 댓글에 링크로 달려져 있습니다. 체크 이후에 들어오시기 편하게 해 놓았으니까 오 초 체크 이후에 입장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히든 종목 로봇주 선물로 올려놨으니까 소통방 입장 이후에 종목 클릭하셔가지고 주선생과 함께 큰 수익 가져가시면 됩니다. 급등 종목 이야기 앞서 주선생이 일요일날 여러분들에게 보시는 것처럼 인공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관련주들 수십 배 상승할 것이다. 대기업이 눈독을 들인다는 내용으로 영상 올려놨습니다. 어제 두산이 지능형 로봇에 진출한다는 뉴스로 많은 소프트웨어 관련주들이 급등한 사실 여러분들이 기억하신다면은 주선생은 주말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종목 올려드렸고 삼 일 만에 급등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렸다 확인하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면 방금 보신 로봇 대호재 대기업 이곳에 눈독 들인다라는 내용 여러분들에게 언제입니까? 사월 십삼일 일요일날 올려드렸고 이 영상 천구백 명이 시청하시면서 이번 주 삼 일 동안 적게는 십오 퍼센트, 많게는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얻었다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주선생 함께 하시면 이런 수익 계속해서 얻으실 수 있다. 주선생과 함께하는 방법 소통방, 라이브방 댓글에 올려져 있으니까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합니다. 백 퍼센트 무료라 가볍게 생각하지 마시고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에게 제공해주는 실시간 매수 사인 종목은 수익률로 대단한 성과를 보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성과 얻고 싶으시다면 적극적으로 소통방 입장하시면 얻으실 수 있습니다. 주선생 영상으로 수익 많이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체크 하나 부탁드릴게요. 좀 더 이야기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씨메스, 알에스오토메이션, 클로봇이라는 세 종목 강력하게 추천드렸고 차트를 보지 않더라도 씨메스는 오늘까지 급등한 모습이었다. 알에스오토메이션은 어제, 클로봇도 양 이틀 동안 급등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주선생 소통방을 통해서 큰 수익 얻어갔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내일 급등할 로봇 베스트 쓰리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 클로봇입니다. 사족 로봇 스팟을 공개했습니다. 서울 모빌리티 쇼에서 산업용 로봇 기술을 선보이면서 공식적으로 클로봇은 글로벌 로봇 제조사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공식 파트너사로 참여하면서 스팟의 최신 기술과 이를 활용한 현장 적응 사례 중심으로 솔루션을 선보였습니다. 이렇듯 소프트웨어의 최강자인 클로봇이 로봇 시장의 큰 흐름, 변화에 선도적으로 앞장 설 수밖에 없는 위치에 있다. 대기업들이 모두 집중하고 있는 종목이 클로봇이기 때문에 현대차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한 삼성전자, 이번에 휴머노이드 로봇 진출을 선언한 두산과 향후 한화까지 지속적으로 협업 내지는 지분투자 엠앤에이의 대상이 될 수 있는 종목이 클로봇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클로봇의 주가에 일희일비하시면 안 된다. 차트상으로 잠시 확인해보면 클로봇 또한 어려웠던 지난주 중순까지의 하락을 딛고 이십 퍼센트 넘게 반등하는 모습입니다. 오늘 사 퍼센트 넘게 하락하면서 지금 보시는 이 부분, 여러분들이 가장 걱정했던 음봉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이십일선 하락하는 것이 아닌가 했지만은 어떻습니까? 그 다음날 바로 양봉을 붙이면서 급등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사 일 상승 이후에 하루 조정인데 우리는 이 조정을 이용해서 또한 내일 저점 매수 집중적으로 노려야 되는 종목이 클로봇이다. 주선생 소통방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라고 수익 영상까지 보여드렸으니까 여러분들 소통방 꼭 입장하셔가지고 내일 바쁘신다면 알림 설정까지 해 놓으셔서 실시간으로 매수 타이밍, 매수 사인 보내드릴 테니까 클로봇에서 매수할 수 있는 좋은 기회 놓치시지 마시고 앞으로 급등만이 남아있는 클로봇 매수 기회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주선생은 단기적으로 이야기하지 않지만 너무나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셨기 때문에 현재로는 이만 원과 만 구천 원 사이에 박스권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크다. 이러면서 이십일선이 돌렸을 때 주가 신고가 영역으로 날아갈 수 있다라는 거 이야기 드리니까 가급적으로는 지금 보시는 상승 추세, 이 추세만 믿고 주가 하락할 때마다 매수하는 전략이 가장 좋은 방법이다. 제발 주식 가지고 일희일비 하시면은 지금은 큰 돈 버실 수 없는 구간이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리니까 여러분들은 혼자 하시기 힘드시다면 주선생 소통방 이용하셔가지고 수익 거머쥐셔야 됩니다. 클로봇 회사 사이트에서 잠시 확인해보면 솔루션 업체입니다. 카멜레온과 크롬스라는 소프트웨어를 바탕으로 해서 하드웨어에 종속되지 않는 자율주행 로봇, 이기종 로봇의 상호 교감을 하면서 미션을 수행하게끔 하는 군집주행 솔루션 두 가지 솔루션을 만들면서 시장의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사업 영역에서 보면 서비스 로봇인 안내 로봇, 청소 로봇까지 자회사를 통해서 만들고 있기 때문에 소프트웨어 및 하드웨어 모든 것을 다 잘하고 있는 회사가 클로봇이다. 이런 회사이기 때문에 현대, 롯데, 대기업들이 줄을 서서 지분 투자를 했던 것이고, 이런 클로봇이 여러분들에게 주가 수익이라는 결과물을 만들어내고 있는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부분에서 완벽한 기회 주선생과 잡으시면 됩니다. 주말에 수익 영상과 내일 급등주에 대한 매수매도 타이밍까지 이야기했지만 아직까지 반신반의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주선생이 꾸준히 수익 내는 방법, 주선생과 실시간으로 타이밍 잡는 방법, 가장 중요한 소통방을 통해서 히든 종목 얻는 방법까지 간단히 영상으로 준비했으니까 확인한 이후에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주선생 소통방 텔레그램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날짜, 변경, 스크롤 모든 것이 정상적으로 작동되면서 조작이 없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으며 이모콘티 작동도 확인됩니다. 이런 소통방을 통해서 사월 일일서부터 현재까지 여러분들에게 적게는 백 퍼센트, 많게는 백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잠시 확인해보면 조기 대선의 시발점이었던 이재명 대표의 무죄 선고 나면서 저희가 형지 관련된 종목 오전 여덟 시 십삼 분에 시작을 해서 수익 안겨드린 화면 보실 수 있고요. 계속해서 로봇주의 대장주인 티엑스알 로봇 공략하면서 여러분들에게 큰 수익 안겨드린 모습입니다. 사월 이일에는 탄핵 선고 이전서부터 주가가 움직였던 대선 인맥주를 이렇게 장전에 올려드리면서 수익 얻게 해드렸고요. 관세 문제가 대두되었던 시장에서는 관세에 영향이 없는 종목들로 여러분들에게 매수 알람 사인 보내드리면서 수익 얻게 해드렸습니다. 지속적으로 정책 관련주죠. 조기 대선 정책 관련주 유라테크를 비롯해서 원티드랩까지 정확하게 아홉 시 이전에 여러분들에게 수익 남겨드렸습니다. 지난주도 계속해서 조기 대선에 관련된 종목 위주로 급등했던 시장과 발을 맞추면서 코나아이, 아가방컴퍼니, 오픈놀 등 급등하는 주식을 장전에 여러분들에게 강력한 매수 사인 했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지난주를 달구었던 정책 관련주 계속 매수해서 알려드렸고, 반도체가 급등했던 종목대에는 반도체의 대장주인 퀄리타스 반도체를 매수함으로써 여러분들에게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이렇게 시장의 변동에 따라서 능동적으로 조기 대선, 반도체, 그리고 이번에 가장 큰 테마인 로봇 테마까지 순환하는 모습 정확히 판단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수익 안겨드렸기 때문에 주선생 소통방 안 들어오실 이유가 전혀 없다. 돈 벌고 싶으신 분들은 입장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는 거, 이런 기회 또 없다라는 거 영상을 통해서 인지하셨다라고 하면 적극적으로 입장하셔가지고 그동안의 손실 만회할 수 있는 길 주선생 소통방 입장 뿐이라는 거 기억하시면서 입장하시면 됩니다. 고민하실 필요 전혀 없다라는 거 백 퍼센트 무료로 돈은 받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선생 주도주 포착티비 많이 봐주시라고 도움 드리는 거니까 소통방 열려 있을 때 들어오셔가지고 수익 챙기시기 바랍니다. 영상 초반에 언급해드렸듯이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앞에 영상에서 히든주 공개 예정 이야기 드렸습니다. 이렇게 종목명 확실하게 선착순 삼백 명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소통방 닫히기 전에 바로 입장하셔가지고 종목명 클릭하신다면은 이천이십오 년 연초를 뜨겁게 달궜던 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한 하이젠알앤엠 능가하는 종목을 오늘 소통방을 통해 공개했습니다. 이렇듯 여러분들도 하이젠알앤엠 대박 종목 잡고 싶으실 텐데요. 주선생이 소통방을 통해서 하이젠알앤엠 이렇게 수익 내드렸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 십구일에 만원 이하에 무조건 매수하라는 문자 매수 타이밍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린 화면, 지금 하이젠알앤엠 작년 십일월 십구일에 처음으로 아홉 시 이전에 여러분들에게 매수 알람 사인 보내드렸고, 그 이후 다시 한번 십이월 이십육일에 하이젠알앤엠 여덟 시 삼십일 분에 급등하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올해 일월 이일 하이젠알앤엠, 일월 십구일 하이젠알앤엠 여덟 시 사십칠 분이었죠. 계속해서 수익 내드렸고 올 설 전인 이십사일에도 수익 안겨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일월 이십사일에 한 달 되기 전에 백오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 챙기게 도와드렸으며, 일월 삼십일일 마지막으로 이월 삼일에 급등하는 하이젠 알앤엠을 통해서 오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 여러분들이 확인하신 것처럼 보내드렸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건 이런 대박 수익은 수익을 내본 전문가만이 또다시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하이젠 알앤엠을 능가하는 종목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매수 타이밍으로 여러분들 급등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주선생 소통방 라이브방 입장하시면 됩니다. 진실로 돈 벌고 싶은 분들에게 입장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는 거, 오늘의 종목 공개 계속 열려있는 것이 아니라 선착순 인원이 마감이 되면 닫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적극적인 열정을 가지고 입장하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손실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주선생 소통방이라는 거 잊지 말고 지금 바로 입장 신청하시면 됩니다. 고민하실 필요 전혀 없어요. 이렇게 간단한 주선생 소통방 입장으로 여러분들은 대박 수익 얻으실 수 있습니다. 끝으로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대박 수익과 좋은 영상 보내드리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지나치지 마시고 체크 한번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하이젠알앤엠 능가하는 종목 수익 얻고 싶으시다면 뒤도 돌아보지 마시고 주선생 소통방 입장하시면 됩니다. 주선생의 히든 종목과 수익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체크 하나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클로봇에 이어서 두 번째 종목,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로보티즈입니다. 로보티즈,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로봇 액추에이터와 지능형 소프트웨어를 만들고 있는 회사입니다. 우리에게는 물적 분할이라는 이슈로 시장을 크게 요동치게 했던 종목으로 알고 있지만 실은 로봇 액추에이터 글로벌 top tier 수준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런 회사가 어저께 좋은 뉴스 또 하나 나왔는데요. 삼성, 케이비, 하나운용이 휴머노이드 이티에프 상장 지수 펀드를 동시에 출격하면서 휴머노이드 구십조 시장의 선점을 노리고 있습니다. 특히 하나 자산운용은 플러스 글로벌 휴머노이드 로봇 액티브 상품을 만들면서 미국에 집중하는 것과 다르게 한국, 일본, 유럽의 휴머노이드 및 구동기, 센서 관련 기업에 투자하면서 우리나라의 레인보우 로봇, 액추에이터를 만드는 로보티즈가 편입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듯 계속해서 이티에프 상품은 시장에서 커져만 갈 것이고 앞다투어 자산운용사들이 상품을 만들면서 국내 소부장 기업들의 편입 비중이 높아지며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기 때문에 로보티즈 우리가 지금보다 더 집중해서 계좌에 편입해야 되는 종목입니다. 차트로 한번 확인해보면 오늘 일 퍼센트의 하락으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많은 종목들이 오, 육 퍼센트 이상의 하락을 보였지만 사 일 급등 이후에 하루 일 퍼센트의 마감을 한 것은 어저께 이티에프 개설과 함께 로보티즈와 레인보우 로보티즈가 편입되었다는 뉴스가 호재로 이어지면서 약보합권으로 장을 마감하는 모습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종목을 세분화하고 자세히 이야기하지 않고 크게 크게 추세 중심으로 이야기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 주선생이 이야기하는 대로 큰 추세에 따라가신다라고 하면은 그동안 손실 한 번에 다 만회하시고 해결하실 수 있다. 여러분들 잊지 말고 주선생 소통방 다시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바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고민하실 필요 없어요. 이렇게 좋은 종목들 다른 전문가들이 조정을 얘기할 때 우리는 저점 매수 꼭 해야 되는 종목들 위주로 여러분들에게 내일 소개시켜 드리고 실시간으로 매수 알람 사인까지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은 주선생 소통방 입장 안 하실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꼭 입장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삼만 원이라는 중요한 가격 지지선을 만들면서 모든 악재를 삼만 원 이상에서 해소하면서 주가 상승에 시동을 걸고 있는 모습입니다. 안타깝게 아직은 거래량이 받쳐주고 있지 않지만은 거래량이 터져 나올 경우 사만 오천 원 이상이 아니라 여기서부터 백 퍼센트 이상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이 로보티즈다. 아직까지 사월 엘지그룹의 로봇 산업에 대한 로드맵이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확인할 수 있다라고 하면 로보티즈의 엘지그룹에 대한 위상을 감안했을 때 로보티즈의 큰 상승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고 주가 일희일비 하시다가 갭상승 이후에 장대 양봉 만들어지면은 추격 매수하면서 우리가 필요 없는 리스크를 떠안아야 되기 때문에 조정 보일 때 꼭 매수해야 되는 종목이 로보티즈다라고 말씀드리니까 여러분들도 꼭 포트폴리오에 담아 놓으셔야 된다 이야기 드립니다. 마지막 종목 하이젠 알앤엠입니다. 정부 연구기관 주관으로 선정되면서 로봇 액추에이터 알앤디를 강화하는 모습이다. 좀 더 내용 확인해보면 하이젠 알앤엠은 새로 정부 연구과제 세 건에 대한 주관기관으로 선정되면서 로봇 액추에이터 기술 개발을 위한 본격적인 연구개발에 착수했다는 내용입니다. 정부 과제는 오 킬로와트급 산업물류용화 전동화 플랫폼과 기능안전 설계 기술을 적용한 로봇 구동 모듈을 개발하는 데 있습니다. 이렇게 액추에이터의 업력과 글로벌 top tier로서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하이젠 알앤엠 주가가 잠시 조정받을 때 강력하게 매수해야 되는 종목이 하이젠 알앤엠이다. 지난 영상을 통해서도 주선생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로봇 대호재 액추에이터 매물이 없다. 부르는 게 값이라는 이야기로 하이젠 알앤엠 이야기 드렸는데, 이만큼 로봇에서 가장 중요한 기능, 즉 사람으로 말하면 근육에 해당되는 제품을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휴머노이드 로봇에 진출하려는 기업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하이젠 알앤엠의 기업 가치는 급상승할 수밖에 없다. 지금은 일 차적으로 큰 폭의 상승 이후에 보시는 것처럼 채널의 모습을 가지고 우하향하는 모습입니다. 즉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이 마무리되는 구간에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이젠 알앤엠 지속적으로 관찰해야 된다 이야기 드렸고, 주선생 소통방을 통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움직일 수밖에 없는 하이젠 알앤엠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매수 타이밍 주선생을 통해서 확인하셔야 되고 매매하셔야 된다는 이야기 지난 주서부터 계속 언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늦지 않게 주선생 소통방 입장하셔가지고 내일서부터 오늘 급등 종목 베스트 쓰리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매수 알람 사인 제공해드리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수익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이렇듯 하이젠 알앤엠 차트상으로도 조정이 끝나가는 모습입니다. 이번에 하락 이후에 다시 한번 반등 빠른 시일 내에 한다면 제이 로봇 상승에 다시 한번 주도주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하이젠 알앤엠, 로보티즈, 클로봇이라는 이 삼 인방 주선생과 함께 꼭 수익 얻기를 바랍니다. 시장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너무나 거대한 돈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거대한 돈의 일부분만 확인하더라도 주식시장에서의 종목은 열 배, 스무 배, 백 배 이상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랜만에 찾아온 로봇 테마, 로봇 산업 우리가 여기서 놓치지 마시고 주선생과 함께 큰 꿈 꾸셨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지나치지 마시고 체크 하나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